여러분, 목소리 녹음하는 거 정말 쉽지 않으시죠? 녹음된 내 목소리를 들어보면 어색하기만 하고 내 목소리가 맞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발음은 또 어찌나 제대로 하기 어려운지 녹음하다가 때려치고 싶은 마음도 많이 드셨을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아나운서들도 사용하는 목소리 녹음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 영상에서는 복식호흡을 해라, 후드를 내리고 목에 힘을 풀어라, 이런 뻔하고 어려운 말들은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자신이 가진 목소리를 이용해 최대한 좋은 목소리로 녹음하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알고 꾸준히 노력하시다 보면 좋은 목소리는 덤으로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방법, 자신감 있게 말하라입니다. 자신감이 없는 목소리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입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과 목소리가 작다는 것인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우리는 말할 때 입을 잘 사용하려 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최소한의 힘으로 큰 효율을 내고 싶어 하기 때문인데요. 입 모양을 많이 안 써도 말을 하고 전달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소리를 더 잘 전달하려면 소리를 꾹꾹 눌러서 정확한 발음으로 전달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입 모양을 크게 쓰셔야 합니다. 입과 혀를 크게 쓰면 자연스럽게 공명도 더 잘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색하더라도 자신감 있게 입과 혀를 최대한 사용한다는 생각으로 녹음을 하셔야 돼요. 이 부분만 의식해도 전체적으로 발음이 훨씬 좋아지고 듣기 편해집니다. 그리고 자신감 있게 목소리 볼륨을 좀 높여봅시다. 억지로 목소리를 크게 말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대신 듣는 사람이 조금 멀리 있다고 생각하고 녹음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멀리 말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구강구조와 목이 목소리를 조금 더 잘 전달하려고 최적화됩니다. 녹음 전에 미리 멀리 말하는 연습을 해보시고 알맞는 목소리 크기와 톤을 찾아서 녹음을 해보세요. 목소리를 크게 녹음할 시 마이크를 입에서 거리를 조금 두는 게 소리가 더 잘 담기니 꼭 참고해주세요. 여러분이 알맞는 목소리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되면 이렇게 마이크와의 거리를 이용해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앞부분에 강세를 주고 말하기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인데요. 우리 말이 강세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직장에서 신뢰를 형성하는 소통법. 직장에서 신뢰를 형성하는 소통법. 어때요? 강세를 앞에 주기만 했는데도 말이 훨씬 생동감 있고 귀에 또렷이 박히는 소리가 납니다. 그럼 강세를 뒤에다 둬볼까요? 직장에서 신뢰를 형성하는 소통법. 이건 어때요? 우리 어렸을 때 선생님이 책 읽어보라고 시키면 이렇게 강세를 뒤에 두면서 읽곤 했죠. 이렇게 강세를 뒤에 두게 되면 말투가 칭얼거리고 어린 느낌이 나게 됩니다. 이건 말하는 사람의 전문성을 떨어뜨리는 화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녹음할 때나 말을 할 때 의식적으로 강세를 앞에다 두는 습관을 들여봅시다. 강세를 앞에 두고 말을 더 생생하게 전달한다는 느낌으로 말하면 훨씬 신뢰감 있고 듣기 편한 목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음 발음 신경 쓰기. 우리가 말을 할 때 자음을 틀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물을 발음할 때 실수로 울이라고 하거나 불이라고 하지는 않죠. 사실상 발음이 좋다 나쁘다 평가하는 기준은 모음입니다. 모음을 신경 써서 발음하지 않으면 우리는 발음이 되게 부정확하다고 느낍니다. 물 주세요 라고 하지 않고 물 주세요 물 주세요 이렇게 대충 말한다거나 어서 오세요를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처럼요. 즉 발음을 좋아지게 하려면 모음 발음을 집중적으로 신경 써서 훈련해야 합니다. 어서 오세요에서 어, 어, 오, 에, 요, 물 주세요에 우, 우, 에, 요 이렇게요. 한석준 아나운서의 말하기 수업 책을 보면 한석준 아나운서님도 발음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 모음 발음을 연습만 따로 꾸준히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모음만 따로 훈련하는 방법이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아나운서 발성 훈련이라고도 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당장 녹음을 하기 직전에 모음만이라도 미리 발음을 뚜렷하게 하고 녹음에 들어갑시다. 그리고 말을 하거나 미리 준비된 대본을 읽을 때 모음을 한 번 더 신경 써서 녹음을 해봅시다. 이렇게 녹음하면 말하는 사람이 빈틈이 없고 깔끔한 이미지가 형성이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도 모음을 신경 써서 말한다면 전보다 더 야무져 보이고 말에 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신있게 말하고 말 앞부분에 강세를 주고 발음할 때 모음을 신경 써서 말하는 것, 녹음하기 직전에 이 세 가지만 알고 가도 전보다 훨씬 좋은 퀄리티의 음성을 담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녹음하면 당연히 영상 집중도도 올라가겠죠. 또 여러분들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목소리는 연습을 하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정말 목소리에 자신감도 없고 발음도 매번 뭉개져서 어디 가서 말하는 게 부끄러웠을 정도로 말을 잘 못했습니다. 하지만 목소리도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후로 꾸준히 연습해서 말을 더 잘할 수 있게 되었죠. 여러분도 꾸준히 연습을 해보세요. 하다 보면 깜짝 놀라게 되실 거예요. 왜냐면 목소리 연습은 생각보다 금방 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계속 들어보는 겁니다. 후두를 내리고 목에 길을 열어서 목소리가 잘 빠져나가게 해라. 이런 말들은 너무 어렵잖아요. 그리고 당연히 맞는 말이겠죠. 근데 내가 내 목소리를 직접 녹음해서 들어보고 부족한 부분을 수정하다 보면 이런 과정 속에서 몸의 기술적인 부분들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겁니다. 너무 몸에 집중하지 말고 여러분이 녹음한 목소리에 집중을 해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여러분에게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성우 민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